Bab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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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by. Bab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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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by.
이 뭔 개소리야!
길을 걷다 멍하니 멈춰서 있죠. 눈앞에 보이는데 믿을 수가 없죠. 매일.
오늘 진짜 이상한 애랑 싸워서 기분 안 좋습니다. 맞아, 진짜 자두 맨날 짜증나. 뭐 좋은 생각이야. 어차피 걔 최자도 진짜 꼴보기 싫거든. 잘난 척하고. 맨날 떡볶이 사주면 받는다고 하고 말로만 그런다? 아, 진짜. 맞아, 걔네 친구 없잖아. 나밖에 없어. 그리고 걔네 동생들도 진짜로 잘난 척 많이 해. 미미는 자기가 뭐 스타인 줄 알고. 그리고 있잖아, 애기는 완전 딴돌이야. 아, 진짜 극혐인 거 인정. 아, 뭔데, 너 상관하지 마. 근데 사실이잖아. 내가 뭘 알아. 아, 네가 뭘 아는지 알겠다. 잘난 척? 뭐? 우리 집으로 왜 오는데? 아, 진짜 망했어. 이게 다 태사도 때문이잖아. 어머, 이 시간에 누구들이요? 사실은 민지가 저희 뒷담 깠어요. 너 김민지 일로 안 와? 으아, 나 잘못했어.